어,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뭘 괜찮아요? 아, 네 얼굴 아니라고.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개천절 행사에 가요. 그래서 이렇게 막 여기가 막 번쩍번쩍 빛나고 있어요. 막 이것저것 막 발랐더니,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상황은 이렇습니다. 지금 막, 막 찍어 바르고 있고, 이거는 눈썹이에요. 한번 눈썹을 지금 몇십 년 만에 한번 붙여보려고. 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정말 오래전에 이렇게 풀이랑 같이 나왔는데 요즘은 같이 안 나오더라고요. 오늘 그리고 마침 정말 왜 이렇게 일은 밀려서 오는지 학교에 오늘 갔거든요. 근데 오늘 학교가 오픈 하우스가 하는 날이에요. 오늘이 그날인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그걸 하고 오느라고 이렇게 좀, 좀 늦게 왔어요. 제가 찍어온 오픈 하우스 영상을 보시고 오면 제가 이렇게 좀 조금 좀 나아져 있을 거예요. 이따가 봬요. 애들이 다니는 학교는 매사추세츠에 있는 공립학교인데 이제 리뉴얼한 지 이 년 좀 넘은 학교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좀 깨끗한 편이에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리고 여기는 도서관인데
Three million books. 네. 어, 매사추세츠에서 제일 북이 많대, 도서관.
매사추세츠 공립학교에서 제일 책이 많대요. 근데 학년 말에 일부 책을 이제 저렴하게 학생들한테 오픈해가지고 팔고, 그리고 이제 새 책을 새 학기에 구매하기도 해요.
이런 거. 여기는 책을 애들이 사러 오는 거예요.
근데
돈을 가져와서 지금 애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는 새 책이고 여기는 헌 책들인데, 요거는 일 달러에 팔고 있어서 애들이 한 권씩만 살 수 있대요. 지금 책 정리를 하고, 이게 다 섹션별로 여기서부터 쉬운 책, 그 다음부터 이렇게 어려워지는 책이거든요. 지금 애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방금 전까지 정리했거든요.
여기는 일, 이 학년 교실 쪽이에요. 근데, 근데 사물함 색이 달라요.
음.
저쪽은 유치원이고, 어, 여기 미국 동부 쪽이 이제 젠더 문제에 좀, 좀 오픈 마인드인데, 이제 그래서 그런지 학교 안에 이제 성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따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 복도에도 애들 작품이 항상 붙어 있어요.
그레이스랑 음.
이렇게 분기별로 이렇게 바뀌어서 하더라고요.
위로 올라가면 중학생, 아래로 내려가면 카페테리아. 카페테리아 점심 먹는데 가는 방법이 많은데 이제 중앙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에 한 삼백 명에서 한 삼백이십 명 정도 한꺼번에 점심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열 분의 테이블이 이제 좀 있어가지고 그 이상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전교생이 한 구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꺼번에 점심을 다 못 먹으니까 시간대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학년별로 먹는 시간이 좀 정해진 것 같아요.
엄마, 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내 체육관인데 남자 배구팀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야, 연습한다, 야. <laughs> 열심히 해야지.
저기 끝에 오른쪽 문에 보면 저쪽으로 나가면 이제 작은 실내 체육관이 나와요. 이제 한인의 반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삼 학년 복도인데 아까랑 사물함 색이 틀리죠. 이렇게 학년별로 조금 색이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픈, 이제 오늘 open house라서 그런지 청소를 싹 한 것 같아요. 원래 깨끗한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도 뭐 학부모 오는 날 뭐 이런 날은 되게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알렉. 이게 러닝하는 애.
막 밑에 지저분한 거 싹 치우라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이건
어디야? 하니?
돼지 그렸어.
오, 깨끗하다.
엄마, 여기, 이거 여기 와봐.
어? 핑크 돼지야? 여기 한인네 교실 앞인데 여기 얼굴 그리기를 이렇게 해놨나 봐요.
오, 줄리아.
근데 정말 이게 다양한 인종이 이렇게 있는 것 같죠.
Black hair.
Veronica have an extended day today?
Yeah, but I'm gonna, I, I I think I'm going to be doing these meetings and then.
음, 엄마 선생님 만나지.
여기 더 있어도 돼?
아니, 이거 다 놓고 가야 되지 않아?
잠깐 더 놀아도 돼?
응?
엄마, 이거 봐봐. 나 뭐 만들었어. 이거 봐봐.
그리고 이제 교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어요. 교실안은 좀 아늑해 보이죠. 선생님에 따라 좀 분위기가 틀리긴 한데, 그리고 여기 맨 앞에 보면 왜 한인네 학급에 룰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밑에 애들마다 이렇게 사인을 하는 거예요. 잘 지키겠다는 한이 사인도 보이고, 자리에 앉는 거는 선생님이 정해 주신대요. 누구랑 앉을지. Open house는 이제 교실을 공개도 하고 선생님이랑 부모님이랑 들이랑 만나고 선생님이랑 학부모들이랑 만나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학급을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 뭐 학습 계획 이런 것도 프레젠테이션을 하시고, 그리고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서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 자리예요.
교실 안에 다 이렇게 캐비넷이랑 뭐 손 씻는 데도 있고, 여기는 이제 개인 사물함인데 한이 걸 열어봤더니 헤드폰이 있더라고요. 이거 가져오라 그랬대요. 그래서 개인 사물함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여기는 학교, 학급에서 쓰는 재료들을 다 넣어놨는데, 여기 뭐 색지도 있고 휴지도 있고 휴지심도 있고, 그리고 요 문은 그, 그 학급이랑 다 서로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무슨 비상시에 옆 대피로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옆에 가면 여기 학급 초기에 꼭 있는 자기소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지금 여기에 있고, 그리고 여기 저는 미국 그 거의 교실마다 요런 공간이 꼭 있어요. 애들이 와서 그냥 누워서 있어도 되고 뭐 앉아 있어도 되고, 책 읽을 때 저기 누워서 있는 애들도 있고, 어떤 반에는 이렇게 안락의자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그냥 정말 편안한 공간이 꼭 있더라고요. 선생님, 여기는 선생님 자리고, 그리고 선생님이 좋아, 요런 걸 좋아하신대요. 이렇게 snowball 걸 모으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존 에프 케네디 사진이에요. 근데 여기에 존 에프 케네디가 또 이 학교를 다녔었어요. 그냥 이 존 에프 케네디가 이 동네 출신이라서 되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open house가 시작이 됐는데, 이제 저한테는 이제 약간의 영어 듣기 평가처럼 저 혼자 왔거든요, 오늘.
This building, teaching third grade, the kids find that like fascinating. Um, all of those were third grade except for one year I
저의 애들에 대해서 좀 써달라고 이렇게 각 테이블마다 다 놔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가 브라질에서 있고 그랬으니까 삼 개 국어를 하느라고 아, 한이가 좀 읽기랑 쓰기랑 이게 아마 부족할 거라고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읽기나 쓰기 조금 모자라면 따로 시간을 빼가지고 보충학습을 되게 많이 해줘요. 근데 환희는 좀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삼 학년, 이제 삼 학년 초에 이렇게 곱하기를 배우는 것 같아요. 나누기랑. 그리고 수학책은 이렇게 약간 갱지 같은, 저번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수학책은 오백 쪽이 넘어요. 약간 지루해 보이죠, 한국 책에 비하면. 그리고 요거는 약간 받아쓰기 책 같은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스펠링을 틀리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쓰기 연습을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We don't, and um, we use Google Classroom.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의자마다 뒤에 저렇게 무슨 주머니가 있더라고요.
So yeah, Seesaw is what they use K to two.
그래서 이름도 다 이렇게 써 있고, 그 한이한테 물어봤더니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거기다가 넣어놓는데요.
And then um, so in third grade, we use Google Classroom because but it's yes, Google, Google.
그래서 하루 뭐 하루에 한 번인가 도서관을 꼭 간다고 하더라고요.
We don't have a Google, so I need to like stuff towards.
요즘 약간 요런 전쟁 책에 꽂혀가지고 전쟁 책들이 가득 들어있네요.
Thank you all so much for coming in the middle of the day like this. I know this is probably not. Um,
근데 이렇게 보니까 쓰기가 많이 좋아진 것 같네요. 이 학년 때보다는. 확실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Nice to see everybody.
That was nice passive way.
잘 보고 오셨어요? 저는 지금 이거 화장하려고, 화장이랑 머리 하려고 이거 유튜브에 막 찾아봤어요. 근데 어 이게 다 예쁜 사람들이 화장을 하니까 뭐 안 해도 예쁘고 화장을 더 하니까 화장을 하니까 더 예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어, 내가 너무 그런 것만 찾아봤나? 제가 아까 이걸로 했거든요. 근데 너무 하얗게 들뜨는 거예요. 저는 약간 노르스름한 피부, 보기에 노르스름하죠. 근데 구독자님이 눈화장을 하고 가라고 해가지고 눈화장을 하려고 아까 그 눈썹도 샀어요. 근데 어 제가 근데 이게 약간 광대도 있고 얼굴도 약간 동그란 형이 아니라 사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화장을 잘못 너무 하면 너무 세 보이거든요. 제가 만약 눈썹을 붙이면 여러분이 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면 그때면 벌써 갔다 온 상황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야, 요즘 본드는 검은색인가 보다. 뭐 이거 검은색이야.
제가 엄마 그거 하기 전에 잠깐만.
오씨, 뭘 하는 걸 봐. 배우려고 그러는 거면. 야, 이런 거 안 배워도 돼. 엄마 눈썹 떨어지면 얘기 좀 해줘.
음.
아, 이게 옛날 기억을 떠올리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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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아이고야. 아, 으야. 아, 요즘 왜 이렇게 검은색을 했지? 어. 뭘 그렇게 눈썹을 찝어대고 있어. 아, 총체적 난국입니다. 여기 미용실을 왜 못 가냐? 외국 사람이 하는 미용실 가잖아요. 잘못 가면 진짜 외국 언니처럼 해주거든요, 화장을. 이탈리아 가가지고 한번 메이크업을 받았어요. 머리를 완전 외국 사람처럼 해놔가지고 이게 얼굴형이 한국 사람인데 머리를 여기를 이렇게 다 붙여놓으니까 완전히 이상하더라고. 와, 본드가 머리 묻었다. 아, 진짜. 총체적 난국이야. 오씨, 오, 딴 데, 어, 엉뚱한 데 붙어버려.
어, 어때요, 여러분? 뭔가 눈꺼풀이 엄청 무거운데? 어. <laughs> 어, 이게 풀은 검은색인데 아이라이너는, 아이라이너는 갈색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스카라랑 아라야, 너 혹시 지영이가 두고 간 아이라이너 있니? 어, 야, 엄마 봐.
무슨 거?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어 이게? 이놈의 새끼들이. 뭐야 이건 또. 아이고, 아이, 알아. 그 엄마가 지금 큰일 났어.
왜?
야, 이 눈, 눈 이게 풀이 시커먼 색인데 봐봐. 이 아이라이너가 갈색이야.
아이라이너 위로 해.
야, 이 색깔이 다르다니까? 뭘 괜찮아요? 아, 네 얼굴 아니라고. 이 좀 새끼가. 아유, 좀. 아, 나 못 살아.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내가 이거 이렇게 뺐어. 다시 해봐. 자, 줘봐.
아. 아이, 이 라이너를 먼저 그리고 할까? 여러분, 제가 다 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야, 엄마 어때 오늘? 엄마 어때?
거짓말을 못하는 타입.
좋아. 아니야, 알아. 엄마 어때?
거짓말을 조금 하는 스타일.
동해 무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What so proudly we hailed.
먹어. 먹어도 된다 그랬어. 하나 알아 갖다 주고.
개천절 행사는 대충 마무리를 했어요. 왜냐하면 저 화장이 완전 망쳐가지고 그냥 음. 저희 학교에 크고 작은 행사가 되게 많은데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제 올해가 가기 전에 선생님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그런 행사예요. 그래서 전교생들이 등교를 할 때 쿠키나 뭐 아무거나 괜찮아요. 선생님한테 드리는 음식 같은 거를 학생들이 등교 시간에 맞춰가지고 그거를 이제 자기가 준비한 거를 그냥 학교 앞에다가 놓고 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원봉사 지원했던 엄마나 피티오 엄마들이 그거를 모아가지고 선생님들 휴게실에다가 다 세팅을 해놓고, 예, 근데 쿠키만 이렇게 딱 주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막 이제 감사의 메시지를 쓴 사람도 있고, 아무튼 선생님들이랑 학교 일하시는 스태프들이 한 백 분이 넘으시는데 학교 시작부터 끝나기 전까지 여기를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거를 이제 드시는 거예요. 그 제가 이번에 가져온 거는 크리스마스 과일 트리 같은 건데 파인애플 위에 걸로 위에 이렇게 장식을 한 다음에 이제 과일 여러 가지를 잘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갖다 내고, 그리고 저녁에는 이, 삼 학년들 모여가지고 빙고 게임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진행하는 애들은 고학년, 이제 아라랑 아라 친구들이 했는데,
각자 음식을 가져와가지고 앞에다가 다 놓고 빙고 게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먹고 그렇게 했어요. 머리를 다시 단정하게 하고, 제가 다음 주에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음 주가 이제 크리스마스라서 저희가 잠깐 어디 이제 잠깐 근교에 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만약에 영상을 다음 주에 못 올린다면 미리 여러분께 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희 아라뭐하니 영상을 항상 구독해 주시고 항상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더 재밌는 영상과 더 유익한, 재미는 모르겠어요. 근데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잔잔한 브이로그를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새해에는 어떤 영상을 원하시는지 밑에다가 써주시면 제가 많이 많이 참고를 할게요. 일월 달에 올릴 영상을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께서 뭐 보스턴의 학교 생활이나 뭐 교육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이나 아니면 인스타나 아무것대나 뭐 아시는 분은 <laughs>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되고 해주시면 제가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